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34만 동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구정질문에 대한 기회를 주시고 지역 발전과 구민 복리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강신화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더불어 항상 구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시고 금번 평생학습 축제까지 성황리에 치르신 이재만 구청장님을 비롯한 850여 명의 공무원 여러분에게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신천동 효목동 지역구 출신 민주노동당 황순규 의원입니다. 어느 해보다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렸던 여름이 가고 어느덧 선선한 가을이 되었습니다만 우리 주민들의 삶에는 가을의 선선함이 와닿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간 각종 경제 지표는 경기 회복을 나타내고 있다는데 우리 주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회복은 없었습니다. 재벌과 대기업의 금고는 든든하게 채워지고 있었는데 서민과 중산층의 지갑은 되려 비어가고 있었으니 겉으로 드러난 경제 지표와 실제 서민들의 삶이 일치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연장선상에서 지난 지방선거는 복지라는 의제가 전면에 등장하였고 본 의원도 그 바탕 위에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본 의원은 무엇보다도 땀 흘려 일하는 서민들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16명의 동구의원 모두가 서로서로 협력하고 보완하는 의정활동을 펼치는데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이며 동구의회의 위상을 높여내는데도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각오를 밝히면서 작은 어린이 도서관에 관한 질문과 영유아 무상 예방접종에 대한 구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작은 어린이 도서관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그간 관내에는 구립 도서관이 한 곳도 없어 아쉬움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 이재만 구청장을 비롯한 850여 공무원과 주민들의 노력으로 최근 안심공공도서관 건립이라는 의미 있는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제9회 평생학습축제를 170만 명이 찾을 정도로 성황리에 치러냄으로써 평생학습도시 동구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이렇듯 공공도서관 건립과 평생학습축제의 성공적인 마무리라는 큰 획을 그었지만 평생학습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토대는 아직 미흡한 것 같습니다. 본 의원은 아동, 청소년, 다문화 가족의 독서와 문화에 대한 욕구 해소, 도서관에 대한 주민 접근성 확대 및 마을 단위의 문화공간으로서 작은 도서관, 나아가 작은 어린이 도서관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작은 도서관 확충에 대한 것입니다. 마을 단위의 작은 도서관이라 하더라도 일일이 신축을 한다는 것은 가뜩이나 어려운 자치단체의 재정 여건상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운 살림살이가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 가는데 결정적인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은 동네별 특성에 맞는 다양한 방법으로 작은 도서관을 늘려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의 지역구인 신천동 효목동의 경우를 살펴보면 신천 1, 2동의 경우 동부도서관 분관에 대한 리모델링 사업, 효목 2동의 경우 주민자치센터 이전을 하는 시에 작은 도서관을 마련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다른 지역의 모범 사례들을 참조하여 상상력을 발휘한다면 충분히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의 경우 학교 도서관에 대한 지원을 하면서 지역 주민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경기도 성남시의 경우에는 정자 지하철 역사에 작은 도서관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서울 용산구의 경우에는 용암경로당 용암어린이도서관, 청소년 공부방을 한 건물에서 각각 새롭게 개관하는 형태로 작은 도서관도 마련하고 어르신들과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교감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천편일률적으로 고민할 것이 아니라 이렇듯 동네마다 특성에 맞게 작은 도서관들을 설치 운영할 계획을 세워야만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이재만 구청장께서는 함께 가요라는 큰 기조와 채움, 나눔이라는 세부 기조 속에서 1동 1 열린 도서관을 주요 공약 사항으로 내세우신 바 본 의원의 생각과도 일맥상통하는 바가 많은 것 같습니다. 1동 1 열린 도서관에 대한 구체적인 실현 계획은 어떻게 되며 각 동네별 실정에 맞는 작은 도서관 건립 계획을 세우는 것에 대해 구청장의 생각은 어떠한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작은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독서 능력은 모든 학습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책과 친근하도록 하고 다양한 종류의 책을 손쉽게 접하게 된다면 아동의 정서 발달과 학습 능력 등 균형 잡힌 성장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성인들의 경우에는 거리가 좀 멀더라도 대학 도서관이라든지 공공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만 아이들과 청소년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합니다. 본 의원은 마을 단위의 작은 도서관을 만들게 될 경우 무엇보다도 취약계층인 어린이, 청소년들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도록 장소나 시설면에서 어린이 도서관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에 대해 구청장의 견해는 어떠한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단 공간이 마련되었다고 자연스럽게 독서와 문화 욕구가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작은 도서관을 설치, 운영함에 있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발굴, 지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각장애인이나 글 읽기 힘든 사람들을 위한 책 읽어주기, 다문화 시대에 걸맞는 다원적 요소를 충족하는 도서관 시설 및 독서 지도 사업, 임산부 및 영유아를 위한 도서 택배 지원 서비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 혹은 공공도서관에서 시행하는 기획사업을 작은 도서관을 순회하는 방식으로 운영함으로써 독서와 문화적 욕구를 골고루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운영해 나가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구상은 공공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이 잘 연계되어 나갈 때 더욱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또 잘 활성화된 사설 작은 도서관도 인력과 재정을 지원하며 공공도서관과 연계시킨다면 공공의 영역에서 담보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채워낼 수 있을 것입니다. 세부적인 지원 방도로는 도서 대출, 반납 서비스를 연계, 문화 프로그램 연계, 공공근로를 활용한 인력 지원, 도서 구입 등 시설 운영비 지원 등이 있을 것입니다. 현재 사립도서관에 3,500만 원, 작은 도서관의 경우 사립문고 중 우수한 곳을 선정해서 500만 원에서 300만 원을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만 전액 시비로 지원되고 있을 뿐 구비 지원은 없는 실정입니다. 추후 작은 도서관을 활성화해 나감에 따라 이들 사립도서관 그리고 작은 도서관에 대한 지원도 필요로 한 바 이에 대한 구청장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본 의원이 부분적으로 질문한 내용에 대해 구청장의 견해는 어떠한지 성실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작은 어린이 도서관에 대한 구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